빛 찬양교회 우리 목사님 이렇게 처음으로 오셨어요. 사모님들은 먼저, 사모님은 먼저 우리 한번 참석하셨는데 우리 목사님이 이 마이크도 주시고 앰프를 좀 손을 잘 봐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잘 전하고 있어요. 너무 감사했어요. 우리 목사님 한번 박수로 잠깐 일어나실 자리에서. 네, 감사합니다. 에, 우리 인생을 사는 데는 위기가 있습니다. 아, 개인이나 가정이나 또 나라나 위기를 살다 보면 위기를 만나지요. 뭐, 어, 사업의 실패라든가 무슨 질병이라든가 무슨 사고라든가 이런 위기를 만납니다. 우리나라도 현대에 들어서 가지고 어, 그런 많은 위기를 겪었지요. 위기를. 우리나라가 일제 삼십육 년에서 해방이 됐는데 그것은 우리의 힘으로 해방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뭐 특별히 기독교를 중심으로 해서 많은 독립운동을 하고 이렇게 했지만은 그것 때문에 해방된 것이 아니라 미국이 일본 히로시마나 나가사키에 원자 폭탄을 투하함으로 인하여 일본이 무조건 항복함으로 우리가 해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무렵에 나라가 무척 혼란했습니다. 우리를 다스리고 있던 일본이, 일본의 그 권력이 빠져나가니까 우리나라는 무주공산 아닙니까? 나라가 참 위태했을 때, 그때 우리나라가 위기였어요. 그때 이제 말하자면 좌익, 그 공산주, 공산진영과 민주진영이 나라를 서로 어, 공, 민주주의로 세우자, 공산주의로 세우자 하는 그 대립이 치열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북에서는 김일성이 공산주의, 공산주의를 세우자 하고, 어, 남한에서는 이승만이 민주주의로 나라를 세우자, 이제 그렇게 서로 아주 치열한 대립이 있었어요. 그때 우리가 공산주의로 다 나라가 세워지느냐, 민주주의로 나라가 세워지냐, 그런 큰 위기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그것을 어, 일부에서는 건국 전쟁이다. 그래요. 이제 치열한 그 전쟁이기 때문에 다 같이 건국 전쟁 한번 해보세요. 건국 전쟁. 그럼 건국, 나라를 해방돼 가지고 나라를 세워야 되는데 어떻게 세우느냐 하는 것입니다. 민주주의로 세워두냐, 공산주의로 세울 것이냐.
거기서 북한은 김일성이 주도하는 공산주의가 세워지고 우리 남한은 이승만이 주도하는 민주주의가 세워졌습니다. 어, 그게 민주, 남쪽에서는 민주주의가 승리를 한 것입니다. 이것이 잘된 것입니까? 잘못된 것입니까? 그건 각자가 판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 입장에서는 천만 다행이지요. 민주주의, 이렇게 자유롭게 신앙생활하는 이런 민주주의가 승리한 것이 천만 다행입니다. 그때 우리 민주주의가 승리하지 않고 공산주의가 승리했더라면 오늘날 북한과 비슷하겠지요. 우리가 신앙생활 못하고. 그때가 큰 위기였는데 이승만 씨가 그걸 잘 수습을 해서 남한만이라도 이렇게 자유민주주의로 나라를 잘 세우게 됐습니다. 그렇게 이제 천구백사십오 년, 사십팔 년대를 지나가지고 두 번째 큰 위기가 위기, 육이오 아닙니까? 육이오. 육이오 때는 이제 그 이념 전쟁. 그래서 그 육이오 때도 뭐 건국하는 것도 건국 그때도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무슨 이승만의 재주로 나라가 민주주의가 된 것이 아니라 그 전 과정을 보면은 하나님의 아주 기적 같은 은혜입니다. 육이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육이오 때도, 육이오 때는 이제 이념 전쟁, 공산주의 남한 전쟁인데, 그때 잠깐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전부 다 공산주의 북한과 같이 될 뻔 맞지요? 근데 다행히 그때는 누구의 도움으로 우리가 이렇게 자유민주주의를 유지할 수 있었느냐 하면은 말하자면 유엔군이고 또 더 깊이 들어가면 미국 때문에 우리가 그 육이오 전쟁에서 승리를 한 것이죠. 미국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미국의 식민지가 됐는지 어떤지는 모르지만은 그래서 어떻게 그 민주주의를 유지할 수가 있었어요. 큰 위기였습니다. 그때 위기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한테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한테는 그것이 불행인지 모르지만, 아, 그때 육이오 전쟁 때 우리가 다 공산주의가 되었어야 되는데, 에, 그때 에, 이게 참 잘못돼가지고 민주주의 체제가 유지됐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우리 기독교인들에게만큼은 정말 다행입니다. 하나님의 큰 은혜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육이오 때 그 위기를 하나님의 은혜로 잘 넘겼어요.
그리고 이제, 에, 그 다음에 이제 뭐, 어, 이승만 씨가 물러가고 이제 박정희 씨 시대가 와가지고, 어, 경제를, 어, 북한보다 우리가 훨씬 못 살았는데, 에, 박정희 대통령이 새마을 운동 이런 것을 해가지고, 어, 북한보다 훨씬 더 잘 사는 그런 나라로, 어, 기반을 잡아놓았습니다. 아, 그러다가 그 천구백칠십구 년 사, 아, 사월 달, 천구백칠십구 년, 어, 십이월 달인가요? 십이월, 십이월, 십이월 달이, 아, 그 삽교천 그, 어, 삽교 제방 준공식하고 돌아가다가 돌아가서 저녁을 먹다가 천구백칠십구 년에 에, 시월 이십육일인가 보죠? 시월 십일일, 십이월 이십육일 날 에, 그때 저녁 먹다가 김재규 씨, 김재규한테, 에, 저격을 당해가지고 나라가 또 혼란했어요. 어, 그 정권이 대통령이 살해되니까 아주 나라가 또 무주공산 돼가지고 아주 혼란했는데, 그때 그런 틈에 이제 적은 그런 틈을 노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대통령이 죽고 치규야 국무총리가 대신 대통령 대행을 하고, 그래가지고 막 전국에서 이제, 에, 이런 그 뭐야 시위가 벌어집니다. 아주 걷잡을 수 없는 들불처럼 온 전국이 에, 이제 시위가 벌어져가지고 정부도 아무 힘이 없어가지고 재야에서 시위가, 시위대에서 요구하는 대로 거기다 다 들어주는 거예요. 그래, 들어준다, 들어준다. 그래서 그때 학원 자유화니 뭐니 이렇게 위기의 때, 위기의 때 다행인지 불행인지는 몰라도 전두환 씨가 그때 딱 일어나가지고 그 정권을 싹 수습을 했어요. 그 혼란한 정권을 수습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팔팔 올림픽도 하고 뭐 아시안 게임도 하고 우리나라 국민들을 세계 자유롭게 여행도 하고 과감하게 통행, 통행금지도 해제를 하고 과감하게 이렇게 나라를 풀어놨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참 그, 그렇게 해서 우리 자유민주 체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지켜지고 수호되고 있, 있는 것입니다. 그런 위기 때를 우리가 잘 지켜야 되는 것이죠. 우리 신앙에도 위기가 있습니다. 위기. 신앙의 위기도 우리가 무엇보다도 뭐 육신의 위기도 잘 넘겨야 되지만은 신앙의 위기를 잘 넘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때는 아마 오늘날이 우리 신앙인들에게는 영적인 큰 위기인 것 같아요. 어, 마지막 때는 노아의 때와 같다 그랬는데 노아의 때가 어떻게 됐습니까? 신앙을 지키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믿음을 떠나고 생각과 계획이 전부 다 악했어요. 그때 노아 한 사람만, 노아 한 가정만 믿음을 잘 지켰습니다.
어? 오늘날, 오늘날 뭐, 아, 이렇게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되는 것인가? 집에서 드려도 되는 것인가? 꼭 교회에 나가야 되는 것인가? 주일은 지켜야 되는 것인가? 지키지 않아도 되는 것인가? 어? 십일조는 해야 되는 것인가? 안 해야 되는가? 아주 의견이 분분하고 아주 어지럽습니다. 어? 신앙이 어떤 것이 바른 신앙인지 다 자기가 바르다고 옳다고 하는데 어느 것이 옳은지 알 수가 없어요. 오늘날은 신앙의 큰 위기입니다. 이런 때 노아의 시대처럼 다 믿음을 떠나고 다 타락하고 해도 나 하나만큼은 신앙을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 다른 교회 다 어떻게 하든 말든 다른 사람 신앙생활 어떻게 하든 말든 하나님 앞에 바른 신앙을 유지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바른 신앙은 뭡니까? 바르게 신앙한다는 것은, 바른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내 영혼이 잘 되는 것을 말합니다. 영혼이 어떻게 잘 되는 것일까요? 우리 인간이 뭐가 고장났습니까? 무엇 때문에 사회가 어지럽고 어, 무엇이 문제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영혼이 문제입니다. 세상의 모든 복잡한 어려운 문제들이 다 그 뿌리가 영에 있습니다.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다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영이 문제란 말이요. 육신이 병들면 힘드는 것처럼 영혼이 병들면 모든 것이 잘 되는 게 없어요. 우리 인간에게는 영혼이 있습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짐승에게 없는 양심이 있고 마음이 있고 생각이 있고 감정이 있어요. 이런 영적인 요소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그 복잡한 문제가 생각이 삐뚤어지면 삶이 다 삐뚤어지게 돼 있어요. 생각이 잘못되면 우리에게 재앙이 오게 돼 있습니다. 예레미야에서 그래서 이, 이 재앙은 생각의 결과라 그랬어요. 생각이 잘못되면, 생각이 잘못되면 모든 것이 다 잘못되게 돼 있어요. 마음을 잘못 먹으면, 마음이 삐딱하게 삐뚤어지게 아주 더럽게 지저분하게 잘못 먹으면 모든 게 다 그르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 생각, 감정, 양심 이런 것들을 잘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고장난 것이 바로 그것이 고장난 것입니다. 양심만 바르고 마음만 선하고 아름답고 생각이 올바르고 감정이 올바르다면 우리 사회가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것이 다 병들었어요. 그것이 다 악해지고 그것이 다 오염되고 그것이 다 탈선돼 버렸어요. 하나님의 뜻에서 어긋나 버렸어요. 그래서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의 문제도 알고 보면 거기에서 출발되고 사회의 문제도 거기서 출발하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것이 영적인 비밀입니다. 그래서 영혼이 잘 되어야 범사가 잘 된다 그랬어요. 내 마음이, 양심이 바르게 잘 세워지고, 내 마음에 선하고 의롭게 바로 잘 세워지고, 내 생각이 건전하고, 내 양심, 내 감정을 잘 다스리고, 그렇게 하면 모든 범사가 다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고장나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교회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 영혼을 치료해주고 바로잡아주고 고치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율례고 법도인 것입니다. 교회가 나왔는데 그 양심이 고쳐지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데 그 마음이 고쳐지지 않고 신앙생활을 평생 했는데 그 생각과 감정이 고쳐지지 않는다면 그건 신앙생활을 헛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잘못하는 것입니다. 그건 복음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산다고 하는 의미가 뭡니까? 산다고 하는 의미는 내 영혼이 잘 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내 영혼, 고장난 이 영혼이, 삐뚤어진 이 영혼이 원래 하나님께서 지어준 하나님의 형상대로 회복되는 것이, 그것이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그냥 교회 나오고 예수를 마음으로 믿으면 다 구원받고 생명받고 얻는, 얻는 줄 아는데, 얻는 줄 아는데, 에? 그렇게 아무리 해도 여전히 예수 믿고 하는데 그 영혼이 고쳐지지 않는다면 성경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렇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혼이 고쳐져야 됩니다. 하나님 형상으로 회복이 되어야 됩니다. 의와 진리와 생명과 사랑으로 회복이 되는 것이 생명을 얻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구원이고 그것이 바로 영생인 것입니다. 에, 오늘 이게 그 유월절 출애굽, 이스라엘의 출애굽 사건을 에, 일부에서는 이런 것을 이제 막 그 무슨 에, 권력에, 독재 정권이 이런 권력에 막 항거하는데, 대항을 하고 항거하는데 적용을 많이들 하고, 하고 그럽니다. 불의의 세력에 막 저항하는데 이 출애굽 사건들을 많이 이렇게 적용을 하고 하는데, 출애굽 사건이 이스라엘 백성이 막 애굽에 저항을 해서 출애굽한 게 아닙니다. 어? 그걸 무슨 독재 세력에 저항하는 도로 적용을 하는 것은 바른 적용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출애굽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역사 능력으로 출애굽을 한 것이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대항하고 저항을 해서 출애굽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출애굽 사건에는 하나님의 놀랍고 한없는 사랑이 여기 있어요. 어? 하나님이 뭐 바로를 막 잔인하게 했다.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더욱 강팍하게 했다, 강팍하게 했다는 성경 그 말씀이 있는 출애굽 사건에 쭉 이제 있는데, 그 말은 하나님이 마음이 나빠가지고 그냥 어거지로 사람을 악하게 만든다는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이제 우리가 자녀들한테 자녀들이 못, 어, 그 버릇이 못 돼요. 왜 거짓말 하나 슬슬 하고 도둑질을 한단 말이에요. 너 거짓말 하지 마. 너 거짓말 하지 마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심성이 좋은 애는 예 알겠습니다. 그러고 고쳐요. 거짓말 않고 정직한 애가 되는데 심성이 고약한 애는 거의 대항을 해요. 할수록 대항을 해요. 너 거짓말 하지 마라. 예 알았어요. 거짓말 하지 마. 예 알았다니까요. 거짓말 하지 마. 예 알았다니까요. 막 성질을 내요. 그러면서 고치지 않고 여전히 거짓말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때 거짓말 하지 말라 하지 말라 자꾸 할수록 그런 녀석에게는 더 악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도 심성이 심 마음이 마음이 좋지 않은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백성을 내보내라. 내 백성을 내보내라 하니까 한두 번 했으면 얼른 내보냈으면 그게 좋잖아요. 근데 안 내보내는 거예요. 내보냈다, 내보내준다고 했다가 또 번복을 하고 내보내준다고 했다가 또 번복을 하고 열 번이나 그 짓을 하는 거예요. 열 번이나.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꾸 그러니까 바로는 거기에 대꾸 하나님한테 대항을 하는 거예요. 심보가 고약하니까. 그래서 바로가 하나님이 그렇게 자꾸 내보내라 할수록 할수록 바로의 마음은 자꾸 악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표현으로 하나님이 바로를 완악하게 했다 그런 것이지 하나님이 그, 그 의부, 의, 어, 역부로 그렇게 한 것이 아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바로에게 하나님 은혜를 베푸신 거예요. 열 번이나 하나님은 참아주신 거예요. 너 내 백성을 내놔라. 예, 알겠습니다. 보내지요. 그러고 안 보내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그걸 참으셔요. 그리고 또 두 번째, 야, 어, 바로가 배신을 해도 그걸 용서하고 단목에 요절내지 않고, 야, 어? 너 내 백성을 내놓으라니까. 예, 알겠어요. 하고 또 번역 배신을 하는 거예요. 그것을 무려 열 번이나 했습니다. 우리는 보통 삼, 세 번 하지요. 자녀들이 잘못할 때 삼, 세 번을 참아줘요. 그리고 세 번 이상 하면 호차를 두고 쳐요. 아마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같았더라면 바로 열 번까지 안 갑니다. 두세 번 해도 안 되면 다 완전히 어? 요절을 내버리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열 번까지 참아주시는 거예요. 바로의 그 마음을 돌이키기 위해서. 어? 그를 좀 그 바로가 알고 보면 또 고마운 일도 많이 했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을 그 기근 때에 자기 나라에 이렇게 살게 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을 막 번성시켰어요. 어? 알고 보면 고마운 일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걸 알아요. 이스라엘 너희들이 기근 당할 때 내 백성이 그래도 너희들이 품어줘가지고 이렇게 잘 번성하게 했구나 하고 하나님은 그런 거 아십니다. 그래서 모세 바로에게 하나님은 자비를 베푸는 거예요.
열 번까지 참아주는 거예요. 안 되니까 나중에 그냥 다 요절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장자 하나를 취합니다. 하나님이 죽이십니다. 장자 하나를 유월절에. 그래서 이제 바로가 손들고 내보냈는데 거기서 끝났으면 애굽이 안 망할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놓고 또 마음이 돌아서 가지고 그만 이스라엘 백성을 추격하다가 그 홍해에서 다 수장되고 말아요. 이 바로의 이 고약한 심성, 하나님은 그래도 끝까지 참아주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 출애굽 사건은 무슨 뭐 권, 그 정권에 뭐 정부에 막 항거하기 위하여 어, 쓰여질, 적용해야 할 그런 성경 구절이 아닌 것입니다. 여기서 출애굽을 할 때에 이스라엘, 하나님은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달 열흘에, 십 일 날 열흘에 양을 취하라 그랬어요. 양을 취해가지고 그것을 십사 일에 잡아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 일 동안 놔두라고 그랬어요. 그건 왜 그러냐면 그 양이 흠 없는지 있는지, 그 양이 건강한 양인지 아닌지 사 일 동안 두고 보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흠 없는 좋은 양을 취하라 했는데 잘못하다 병드는 거 취할 수도 있고 뭐 이러기 때문에 사 일 동안 두고 보라는 것이요. 그래서 사 일 동안 두고 보다가 십사 일에 양을 잡아서 어? 그 양고기를 먹을 그 집의 인방에 피를 바르라고 그랬어요. 우슬초로 피를. 인방은 이제 가로놓인 거고 설주는 양쪽에 세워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양고기를 먹을 그 집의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발라라. 그러면 내가 그날 이스라엘 애굽의 모든 장자의 생명을 취할 때 그 피가 있는 집은 내가 넘어가리라. 그래서 유월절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 날 이렇게 양을 잡고 피로 문설주에 인방에 피를 발랐어요. 그리고 그 죽음을 넘겼습니다. 그런데 이 피가 오늘날 우리에게 뭐냐 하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 하나님은 이 피의 흔적을 보고 이 심판을 넘기리라. 하나님은 이 넘어가리라. 그리고 생명을 주고 구원해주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리라 했는데 오늘날 피가 뭡니까? 오늘날 예수님의 피, 그 유월절의 어린 양의 피가 뭐냐 하는 것입니다. 보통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 우리의 심령에 인방에 피가 묻힌 사람이다 이렇게 알고 있어요. 그렇게 설교들 많이 해요. 교회에 나와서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만 하면 우리는 예수의 피가 묻힌 사람이다. 그래서 심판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재앙이 넘어가고 사망이 넘어가고 생명을 얻는다 그렇게 하는데, 성경 복음, 예수님의 복음서를 쭉 보면 그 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땀과 희생과 그 흔적을 말하는 것입니다.
양고기를 먹었으면 어린 양 유월절의 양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입니다. 그분의 말씀을 받아 먹었으면 그 말씀대로 산 흔적, 흔적이 있어야 된다. 그런, 그래야 생명을 얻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흔적을 보고 하나님은 넘어간다, 그런 얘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으면 그 말씀대로 산 흔적이 있어야 된다 하는 말이에요. 희생, 하나님의 법도로 살고 그리스도로 사는 내 땀과 수고와 희생, 내 그 희생이 그것이 있어야 하나님은 넘어간다, 그런 얘기입니다. 심판을 받지 않는다, 생명을 얻는다, 영생을 얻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도 어? 그 구원받은 양의 우리의 그 양의 양의 쪽에 있는 사람들이 그러지요. 나와 이 복받은 자들아, 나와 영세로부터 너희들에게 예비, 너희들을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너희는 내가 주릴 때 먹을 것을 주었고 내가 나그네 됐을 때 영접하였고 내가 병들었을 때 찾아봤노라. 주여, 우리가 언제 그리했습니까? 그래서 여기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니라. 그러니까 양의 편에 오른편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법도를 받아서 일상생활에 그 법도로 살았어요. 그 흔적을 주님이 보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내 말씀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이웃을 사랑하며 살았으니 영원한 나라를 상속받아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좌편에 있는 사람들은 그 흔적이 없어요. 교회 와서 하나님 앞에 복 주세요, 복 주세요 하고 복이나 구하고 기도는 많이 하고 예배도 드리고 헌금도 하고 했는데 세상 나가서 삶의 흔적이 없는 거예요. 말씀대로 산 흔적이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뭐 제사장 노릇하고 선지자 노릇하고 막 병도 고치고 능력도 했는데 말씀대로 산 흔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 저주를 받은 자들아, 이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 속에 들어가라. 너희들은 내가 나그네 됐을 때 영접하지 않았고 내가 병들었을 때 돌아보지 않았노라. 주여, 우리가 언제 그리했습니까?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도 하고 귀신도 쫓고 병든 자를 고쳤는데요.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 내게서 떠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유월절에 양의 양고기를 먹을 사람의 문 인방에 피를 바르라 한다는 것은, 그것은 오늘날 말하자면은 우리에게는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 흔적이 있어야 된다, 그런 얘기요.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로 사는 그 흔적이 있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 그리스도로 산 그 흔적. 대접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남을 대접하는 그 그리스도. 사랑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남을 사랑하는 그 그리스도.
섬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남을 섬기는 그 그리스도, 그리스도로 살면서 희생하는 수고와 땀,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살기 위하여 흘리는 내 땀이 그리스도의 피인 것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살기 위하여 흘리는 내 희생이 그리스도 피인 것입니다. 그냥 입으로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한다고 예수의 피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아멘.
오늘날 예수의 피, 예, 주님은 이 피를 보고 심판을 넘, 우리는 심판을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 피가 주님 앞에 보여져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 피는 주님의 법도로 사는, 그리스도로 사는 삶의 흔적이요 내 희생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나가다가 강도를 만나서 죽어가는 그 강도 만난 자, 그 자를 치료해주는 그 흔적, 어? 나귀에서 내려가지고 포도주를 붓고 상처를 싸매고 자기의 위험을 무릅쓰고 그를 구해주는 그리스도로 사는 그 흔적, 그런 것이 하나님 앞에 보여져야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멘.
그런 자가 유월절을 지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유월절을 지키는 것은 그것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 양을 먹을 가정에, 예, 너희들의 그 양의 피를 바르라. 그러면 내가 죽음의 사자로 이렇게 보내서 애굽을 심판할 때 그 가정은 심판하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의 심령 문 인방에 그리스도의 피, 예수의 피가 꼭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간에게는 영혼이 있습니다.